누가 방해하는 것 같아.
아, 소리가 들렸습니까?
뭐요? 왜?
아니, 뭐, 아니, 공중부양하고 계시네?
이 양반 또 왔네, 아침부터.
좌대 만드셨네?
아, 여기 무심천이야.
아, 여기가?
어, 무심천.
물이 쫙 빠졌네?
이 무심천에 그 쏘가리도 나오는 거 알지?
예.
예? 쏘가리 나오기만 해봐. 어우, 씨.
놓쳤어, 형님, 이 고하중 레일 맞죠?
다시 불러봐. 뭐라고?
사장님!
사장님? 형놈? 형놈?
<laughs> 형님! 아, 제가 좀 이빨이 몇 개 없어가지고 좀 바람이 세서 그러니까 오해 좀 하십시오.
아무리 그래도 형놈이 뭐예요? 형놈이?
형님!
형님, 형놈.
예. 아니, 이거 고하중 레일, 이게 몇 킬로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?
올려봐야 알지.
이거 한번 어떻게 작동되는지.
이거 120km. 120km.
120킬로? 이거 빠져나오는 게 몇 메다, 얼만큼 1m 빠져나온다고요?
1m. 아.
괜찮은데? 낚시할 때 딱, 예?
그럼, 좌대.
그러니까,
민물 낚시, 바다 낚시. 다 좌대로 쓰면 좋지.
여기까지 물이 들어온다는 얘기 아니야? 그죠? 이야.
비 많이 오면 들어오겠지.
<laughs> 어떻게 이거 시공하는 게 간단해요?
손 다쳤시오.
아, 손 한번 다쳐야지 시공 가능한 거예요?
봐요.
아니, 뭐, 노상 다치는 거. <laughs>
예? 노상 다치기는.
이 고하중 레일이,
아파.
이게, 요거는 1m 나오는 거고, 또 몇 메다까지 가능해요?
뭐 1m 20, 1m 40.
1m 20, 1m 40.
뭐, 그 작은 것도 있고. 어이구, 쓸 줄을 몰라 그래.
이거 안 들어가는데?
네. 응.
이 옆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턱을 주셨네? 이거 왜 이만큼 턱을 주셨을까요?
그 만들다 보니까 그렇지. 만들다 보니까 턱이 생기더라고.
아, <laughs> 여기, 요 위쪽으로 뭐 다른 용도 또 생각하고 계십니까?
양반 아이가 바퀴잖아. 차 바퀴.
아, 거기가 바퀴예요?
그래!
아니, 다른 사람들은 차 바퀴가 밑에 있던데 이건 차 바퀴가 위로 올라왔을까?
아, 이게 접히는 거야, 이게.
바로 요 자리, 타이어.
그 리모컨 누르면, 붕 떴다.
예.
뻥이요, 뻥. <laughs>
<laughs> 여기에 침상 자리 이제?
그치. 저 위에가 침상, 여기서.
아, 그 정도 위치가 침상.
저기가 물통 들어갈 거고.
아, 이 물통 때문에.
물통. 이제 여기, 이거 뚜껑 덮고, 물통 넣고.
벽 맞고.
그러면은 이 지금 고하중 레일의 이 용도가 어떻게 되는 거죠? 낚시 뭐 가능하고,
아니지? 아니, 뭐 캠핑할 때는 여기서 이제 테이블도 되고, 또 아니면 조리대도 쓸 수 있고.
아, 테이블. 아, 거기 뭐 형님 올라가셨는데 이 정도 힘이면,
조리대로 쓰고, 혼자 낚시 갔을 때는 좌대로 쓰고.
아, 요거, <clears throat> 아우, 고하중 레일 괜찮네요.
다용도입니다. 네. 다용도로 쓰시라고 네, 만들었습니다.
아, 아주 마음에 듭니다.
아, 마음에 들면 뭐 할 거예요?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네, 바니쉬 칠하고 있어요.
바니쉬?
네.
이거 나무 비싼 나무 같은데?
이 충청도에서는 뭘 봐요? 그러잖아요.
이게 그 뭘 봐요? 이 충청도 나무예요?
네, 뭘 봐요?
아, 뭘 봐우?
뭘 봐요?
그러니까요. 페인트 칠하는 거 보고 있어요.
페인트 아니에요.
아, 저기, 뺑기.
뺑기요, 뺑기. 그거 왜 칠했는지는 안 물어요?
왜 이거 왜 칠해요?
아, 아까 그 고하중 레일에 올라갈 상판입니다.
아, 고하중 레일에 올라갈 상판?
예, 근데 이 싸가지 없는 사람들 쫙 미끄러져서 떨어지라고.
어우. <coughs> 아니, 이거 페인트 여러 번 칠해야 되는 건가?
예, 기본 3번 올라갑니다.
아, 기본 3번? 뭐, 기본만 칠하시는 거잖아요, 그죠?
예. 아유, 고정도 아닌 걸 왜 찍어, 이거. 두 번이나요.
네?
여기 이제 짜라. 왜 안 들어왔어?
다 들어갔네?
네.
상판이 들어가야지.
이래놓고 아까 그 멀바우가 요거 위에만 올라가는 거죠?
그렇지.
이 뒷부분에는 마감이 좀 애매하네?
여기는 자작이 침상 높이만큼 올라오고, 그 다음에 18T, 편백 18T가 또 마감이 한번 싹 쳐지고, 여기는 손잡이가 멀바우로 들어갑니다.
아, 지금 요 부분도 그럼 따로 마감이 된다는 얘기네?
어? 조졌다. 아, 18T를 더 집어넣어야 된다. 에휴, 저 플러그 다시 넣어야 돼. 뭘 찍어?
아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네?
뭐 하시는 거예요?
이 양반아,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요.
아, 멀리서 촬영하겠습니다.
거리를 30m 떨어져.
30m? 그거는 2단계 같지는 않은데?
네?
<laughs> 2단계 같지는 않은데?
언제부터요?
고하중 레일.
아씨, 이거 부러진 것 때문에 안 나오네. 조졌네. 에이씨. 어떻게 빼지? 이거 뭘로 빼요?
여기도.
이거는 대가리만 있으니까 상관없고.
아, 그거, 망치 있잖아.
망치. 없어.
아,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해서 분질러야지.
그렇게 잘 알면 하지. 에? <laughs> 뭘 시켜먹어. 이것도 찍으려고 지금 다시 하라고 그래서 해놓은 거잖아. 다 제대로 돼 있는 거를.
아니, 처음부터 보여줘야 되니까. 안 잘라요?
뭘 잘라 자르기는.
그냥 집어넣는 거야? 이거? 이 두께?
넘어갔다. 나무 어디 갔어 또. 이게 정신없이 여기다 맞추면 되는 거야.
연필끈에다만 맞추면 되는데 연필끈이 왜 안 맞아 또 이거? 빼시.
이게 뭐예요?
네?
이게 뭐예요, 지금?
이게?
네. 본도? 본드? 아. 본드 바르기?
거리두기.
아, 거리두기?
웃지 마! 묻었잖아, 이거. 앞으로 찍을 때는 그것도 야.
뭐요?
지금 도면이 있습니까? 그러면 나한테 물으라고. 지금 물어봐.
네. 도면이 있습니까? 일단 뭐, 어떻게 해요? 손가락 다시 한번요. 10. 잘 모르겠는데 이게 무슨 뜻이에요?
주먹!
네.
9! 9!
아, 주먹구구로다가 한다? 아니, 다른 캠핑카도 다 주먹구구식으로 합니까?
주먹 88.
주먹, 아.
세상에 제일 편한 직업이 뭔지 알아?
캠핑카 만드는 사람들이 편한 거 아니에요?
카메라 들고 찍기만 하는 사람. <laughs> 불타 죽어도 찍어요. 구할 생각은 안 하고. 예? 제일 얄미워. 아파, 씨.
아니, 그냥 위에서 박지 왜 힘들게 누워서 그렇게 해요?
네가 하라며. 네가 그렇게 하라며.
여기 받고 클램프 옮겨야 돼. 떴어.
내가 알고 있어. 다 봤어. 네? 그거 봐. 내가 제일 얄미운 사람이 카메라맨이라고 그랬지. 눈에 보이는 건 이상한 것만 보여.
아유, 카메라 논다. 아유.
그 카메라맨들이 지 잘못은 몰라. 남의 잘못만 알아. 그지? 남이 불륜 현장 지를 하지도 못하면서 불륜 현장을 왜 가서 찍어?
여기는 떴어. 안 들어가는데? 이거 좀 거기를, 아, 집어넣을 때는 거기를 눌러줘야 된다고?
여기가 들어가지. 어디 갔어? 그 앞에 파란 거.
아.
네.
오. 딱 들어갔다가, 오, 괜찮은데? 한쪽으로 쏠아야 되겠네?
네?
한쪽으로?
아니.
양쪽으로 수납 떠먹는 거야?
아니, 이 차의 그 밸런스를 잡아야지. 가운데는 해야지. 밸런스라고 하세요? BALANCE.
아우, 많이 배우셨네?
그래서 여기 끄는 게 내 여기를 끄는 거고. 어차피 저기는 소용없다니까.
그럼 여기 또 판 하나 생기는 거예요?
어, 생겨야지.
그러면 판이 생기면 그거랑 조인이 돼야 되는 거예요? 판이 안 쳐지게?
예?
이게.
안 쳐지게?
예.
내가 꺽쇠로 조이면 당연히 그렇게 되겠지. 예?
그러네.
돌쇠가 아니고 꺽쇠.
그러네. 예.
그래서 격벽만 치면은 안 되고 차들이 서비스 공간이 없어.
예. 예.
그래서 요 정도 높이면 여기에 적재 공간이 확실히 나오거든, 충분히.
예.
캠핑 용품이나 뭐 일반적인 르노마스터들이 적재함이 없어. 이제 사물함. 그래서 요 위로 이제 사물함 만들어주고 괜찮지.